rilstark의 onedayonedish ODOD. ODOD 이번 에피소드는 제주도 한경면에 위치한 카페 브라운타임의 사장님 부부 때문에 시작되었어요. 두 분께서 각각 다른 중국집을 추천해 주셨는데 우선 여자 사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저지오름 반점입니다. 셋이서 가서 식사 요리 하나씩 먹으려 했는데 탕수육 미니 사이즈가 있길래 그것도 하나 주문했어요. 저지오름 반점은 생긴 지 꽤 된 집인지 이렇게 좌식 테이블도 있어요. 채소들은 최대한 직접 재배한다고 하는데 토마토랑 오이는 확실히 직접 재배하시는 듯해요. 탕수육이 먼저 나왔어요. 미니 탕수육. 사이즈 사기당한 느낌이 좋아요. 저지오름 반점은 기본적으로 부먹 스타일 탕수육인데요. 겉보기에 튀김옷이 예쁜 게 정말 맛있어 보여요. 정말 맛있어요. 속고기가 엄청 두툼해요. 찹쌀 탕수육보다 이런 옛날 탕수육을 더 선호해서 그런지 가로수길 2배 하는 가격대의 탕수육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어요. 제가 주문한 짬뽕이에요. 고기 짬뽕을 좋아하지만 처음 간 곳에서는 기본으로 가야죠. 딱 봐도 짬뽕 국물이 상당히 맑은 편이에요. 가격에 비해 짬뽕 양이 상당하고 홍합, 오징어 등 재료도 넉넉히 들어있어요. 눈으로 본 국물처럼 짬뽕이 맑은 편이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길 수 있는 맛이랍니다. 고기 국물을 생각하면 살짝 실망할 수 있지만 맛과 해장 동시에 잡는 맛이에요. 이어서 남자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소리원입니다. 주소를 보면 알 수 있듯 두 집은 매우 가까워요. 짬뽕은 저지오름 반점에 비해 500원 비싸고 탕수육 소자 가격은 저지오름 반점 미니 사이즈 가격과 동일해요. 역시나 탕수육 먼저 등장. 이 집은 찹쌀 탕수육인 게 차이점인데요. 근데 이 집 찹쌀 탕수육 맛있어요. 일단 때가 쏙 비트마냥 새하얀 튀김옷이 매력적이고요. 뽀얀 옷이 꽉 끼도록 고기향이 빽빽한데 유치로도 끊어 먹을 수 있을 만큼 부드러운 식감은 치명적이랍니다. 이어서 짬뽕이 나왔어요. 가격은 500원 차이인데 양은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왜 홍합 껍데기가 안 보이나 했는데 굴이 들어있네요. 굴짬뽕도 아닌데 네다섯 개의 굴이 들어있는 짬뽕은 처음이에요. 저지오름 반점 짬뽕에 비해 훨씬 자극적인 국물 색깔인데 상대적으로 더 매콤하고 더 짭조름해요. 굴과 각종 해산물들을 볶으며 나온 감칠맛이 좋아요. 손가락 발가락 퉁퉁 붓도록 짜게 먹는 걸 즐기는 릴뚱은 개인적으로 소리원의 짬뽕이 더 기호에 맞았는데 핫뚱은 저지오름 반점이 더 맛있었다고 하네요.
각각의 개성을 가진 양쪽 중국집 다 맛집 인정. 잘 먹었다. ODOD.